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은 믿는데 부활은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 과학과 이성에 발달한 오늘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가 볼 때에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살다 보면은 기적과 같은 일들이 종종 일어나지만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느냐고, 나는 그거는 좀 믿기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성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수많은 증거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빈 무덤이 부활의 증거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빈 무덤이 부활의 증거이다. 오늘 함께 보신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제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다라는 말은 단순히 눈으로 본다는 뜻이 아닙니다. 주의 깊게 관찰하고 깊이 묵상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제자들은 예수님이 묻히신 무덤을 단지 보기 위해 찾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을 깊이 애도하기 위해서, 그 예수님의 시신을 곁에서 지키고 돌보기 위해서 찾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갑자기 땅이 진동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그 무덤 입구를 가로막은 육중한 그 돌을 굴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길 가다가 보면 길 공사를 할 때 땅을 두두두두 할 때 진동이 느껴지잖아요. 그 천사가 그 무거운 돌을 굴리니 진동이 느껴졌던 거예요. 천사가 여인에게, 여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여인들은 무덤 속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런데 천사의 말대로 정말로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곳에 묻히셨는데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다른 복음서에도 이 빈 무덤을 봤다라는 여인들의 증언이, 목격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여인들의 증언은 법적인 효력이 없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어떤 아, 소송이 걸려서 어떤 사건이 벌어져서 재판을 하게 될 때에 증인들을 불러서 어, 그 증언들을 들어보잖아요. 그런데 여자들이 하는 얘기는 법정에서 증언의 효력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 이천 년 전에는 오늘날과 같이 여성들이 존중받지 못했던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빈 무덤을 보았다라는 여인들의 증언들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 여인들이 빈 무덤을 목격했다라는 것이 실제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이 부활을 부활이 지어낸 이야기다라고 한다면 이 여인들의 목격담을 뺐겠죠. 왜냐하면 당시 사회에서는 여인들의 이런 목격담, 여인들의 증언은 효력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지어낸 이야기라면은 여인들의 목격담은 없었을 겁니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실제로 여인들이 무덤이 비어, 비어져 있다라는 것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또 대제사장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을 보면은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것이 확실합니다. 무덤을 지키던 로마 경비병들이 대제사장에게 가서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라는 얘기를 보고해요. 그러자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경비병들에게 돈을 줍니다. 돈을 주면서 하는 얘기가 제자들이 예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말하라고 돈을 주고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실 자체를 보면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 역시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그리고 확실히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어떤 사람들은 또 아, 그래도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게 어떻게 부활의 증거가 되냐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실제로 죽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절했고 그리고 삼 일 뒤에 깨어나서 어, 무덤 밖으로 나간 거 아니냐? 참 믿지 못하는 게 아니라 믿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고 창에 찔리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여섯 시간 넘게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님께서 잠깐 기절했다가 삼 일 만에 일어나서 무거운 돌문을 밀어내고 혼자의 힘으로 밀어내고 로마 경비병들의 눈을 피해 도망갔다라는 게 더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죠. 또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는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시신을 훔쳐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혼비백산에서 두려워 도망갔던 제자들이 갑자기 어떤 이유도 없이 마음이 변해서 위험을 감수하고 예수님의 시신을 훔쳤을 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당시에 이 예수님이 죽으셨을 당시 무덤이 비어져 있었고 그걸 목격했던 많은 사람들, 그런 당시의 정황과 우리가 합리적인 추론을 통해서 예수님이 묻히셨던 무덤이 비어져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빈 무덤은 부활의 확실한 증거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부활의 확실한 증거, 두 번째는 뭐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 예수님을 봤다라는 다수의 목격자들이 있어요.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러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만약에 제자들 중에 딱 한 사람, 예를 들어 베드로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한다면 다른 제자들조차 믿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에, 부활하셨다고 얘기를 했을 때에 그 제자의 말을 처음에는 믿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도마는 아, 나는 믿지 못하겠다고, 내가 실제로 봐야겠다고, 실제로 만져봐야겠다고 그렇게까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바로 나다고, 만져보라고, 못 박힌 손을 만져보라고, 창에 찔린 옆구리를 만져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 재판장에서 어떤 사건을 보았던 증인 하나가 왔어요. 그런데 한 사람밖에 그 장면을 못 본 겁니다. 자, 이것과 그 장면을 한 사람이 아니라 거기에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건을 똑같이 목격했다면 그게 더 확실한 증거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활의 증거는 뭐냐? 따라합니다. 백팔십 도 뒤바뀐 제자들의 변화가 부활의 확실한 증거다. 분명히 제자들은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에 다 도망갔어요. 그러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경험했고 그들이 도망치기는커녕 그 대제사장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협박과 위협 속에서 담대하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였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곳에서 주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와 부활의 사건을 경험하게 될 때에 오천 명의 사람들이 회심하였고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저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정하고 도망갔던 제자가 아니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그 사람이 이 사람 맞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사람들의 질병을 고쳐주며 복음을 전하였어요. 그리고 누구보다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백팔십 도 달라져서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자신을 부르셨다라는 소명을 깨닫고 남은 자신의 모든 인생을 전적으로 주님께 바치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믿고 싶지 않아 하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믿으려 하지 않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다고 해서 부활이 없었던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 예수님의 부활은 기적이고 믿을 수 없는 사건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여러 확실한 증거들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의 확실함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부활도 없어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우리가 전하는 것이 헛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실제로 부활하셨고 죽은 자의 첫 열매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도 예수님처럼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믿는 자에게 부활은요, 첫째로 과거의 사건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경험하신 과거의 사건이죠. 한편으로 그 부활은 현재의 사건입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 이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는 미래에 다가올 사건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우리도 장차 부활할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부활은 미래, 장차 다가올 미래가 되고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 부활을 믿는 사람은 다가오는 죽음도 받아들일 수 있고 죽음의 공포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수요일에 정은주 집사님 남편 서광범 성도님께서 돌아가셨는데요. 어, 호스피, 성루카 병원, 호스피스 병원에 입원하시고 나서 이제 제가 세례를 하러 갔죠. 그 세례를 받고 얼마나 참 좋아하시는지, 어, 장례식 때 그 서광범 성도님 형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젊었을 이 어, 돌아가신 서광범 성도님 형제들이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젊었을 때에 그렇게 예수 믿으라고 교회 다니라 그래도 거절을 했는데, 그런데 이렇게 어, 정은주 집사님을 만나서 그리고 신갈교회에 다니게 되고 세례받고 예수 믿고 영접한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이제 삼 주 전에 세례를 받으셨고 삼 주 정도 됐는데 연락이 없길래 이렇게 연락을 해보니까 월요일에 임종실에 들어가셨다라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수요일에 임종 예배를 드려야겠다 생각을 해서 바로 그날 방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의식이 없으셨지만, 아, 여러분, 의식이 없어도 귀는 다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서광범 성도님에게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함께 들려주셨, 들려드렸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같이 옆에 달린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이제 편안하게 주님의 부르심을 기다리는 그런 임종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왔는데 두 시간 뒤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연락이 왔어요. 정주 집사님 말로는 예배 드리고 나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크게 숨을 이렇게 이렇게 크게 몇 번 쉬시더니 호흡이 편안하게 그리고 점차 가라앉게 되면서 돌아가시게 됐다라는 거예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천국에 대한 소망과 부활의 소망을, 부활을 믿는 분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돌아가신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 집사님이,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위해서 기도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성금요일에 발인을 했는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주님 안에서 부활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 천국 소망이 있는 사람은 그 죽음을 받아들이고 그 죽음에 대한 공포를 믿음으로 견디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부활의 신앙의 강력한 파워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십자가 신앙과 부활 신앙을 다시 한번 굳게 믿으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그 신앙 그리고 그 부활을 굳게 믿을 때에 무덤 문을 막은 돌이 옮겨진 것처럼 여러분의 삶을 가로막고 있는 무거운 돌들이 옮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을 목격하고 믿는 성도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전하라는 겁니다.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빨리 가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다른 제자들에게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막 달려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을 전하라고. 갈릴리로 오라고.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그 이야기를 전하라는 겁니다. 이 여인들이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무덤이 비어 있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이 만나자고 하신다고 빨리 우리 갈릴리로 가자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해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목격했던 제자들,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냈던 제자들 역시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져서 부활의 주님을 증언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게 됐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의 신앙과 부활의 신앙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은 반쪽짜리 신앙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부활이 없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날의 기독교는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어부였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뭐 했어요? 물고기 잡으러 갔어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제자들은 이전의 삶으로 다 돌아갔을 겁니다. 부활이 없었다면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그 구속의 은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총독에게 당한 억울한 죽음밖에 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하여서 그 부활을 통하여서 십자가를 통해 시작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룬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부활절을 맞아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활절에 삶은 계란을 나눠주는 전통이 있잖아요. 중세시대 십자군 전쟁 때 남편이 전쟁에 나간 한 부인이 있었는데 남편 없는 사이에 나쁜 사람들이 집과 재산을 다 빼앗아 버렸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집에서 쫓겨나서 헤매다가 어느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부활절을 맞이하였는데 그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시하고자 아이들을 불러서 자기가 음식을 해서 아이들을 어, 먹였어요. 그리고 닭이 낳은 달걀을 예쁘게 꾸미고 성경 말씀을 써서 아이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선물을 받은 한 아이가 집으로 가는 길에 길에서 쓰러진 군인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그 군인에게 지쳐있는 그에게 계란을 줘서 먹게 했습니다. 이 군인이 바로 부인의 남편이었어요. 서로 찾아 헤매던 부부가 그렇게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이 부인은 부활절이 될 때마다 마을 사람들에게 예쁘게 색칠하고 예쁘게 꾸민 계란을 나눠주면서 고마움을 표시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절 계란 나눔의 유래예요. 오늘 부활절을 맞아서 여러분, 여러분 개인에게 두 개씩 계란을 나눠드리는데, 하나는 여러분이 드시고 하나는 고마움을 느끼는, 내가 내게 도와줬던 사람, 고마운 사람에게 그 하나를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전도 나가서 선교회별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없다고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방금 얘기한 것처럼 빈 무덤이 증거라고, 수많은 목격자가 있었다고, 제자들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그것이 부활의 확실한 증거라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